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과천에 또 한 번의 기회가 왔습니다. 갑툭튀, 갑자기 분양단지가 튀어나왔죠. 바로 과천 우정병원 부지입니다. 이곳은 천구백구십 년 병원이 들어설 자리였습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그만 부도가 나버렸죠. 건물이 뚝딱뚝딱 잘 올라가다가 올스탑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세월이 이십 년입니다. 이십 년간 짓다만 건물이 이런 식으로 방치가 되었으니까 얼마나 흉물스러웠겠습니까? 일단 건설사가 부도가 나면 짓고 있던 건물은 바로 흉가로 돌입하게 되죠. 그렇게 오랜 세월 우정병원 부지는 과천이라는 핵심 입지 안에 있는 곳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푹푹 썩어가는 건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보다 못해 과천시와 엘에이치가 발벗고 나섰죠. 병원 부지를 다 헐어버리고 이곳에 아파트를 지어서 공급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장기 방치 건축물 정비 선도 사업지로 우정병원 부지가 지정이 됐고, 이런 분위기를 타고 엘에이치와 보성그룹이 재건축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당초 이십오 층 세 개동 이백여 가구 규모의 아파트로 지어 올리려고 이천십팔 년에 분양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그만 토지와 건축물 소유자 등 이해관계가 실타래처럼 얽혀버렸습니다. 이러니 뭐 분양 속도가 나겠습니까? 분양은 개미 눈물만큼 트러블만 생겨도 거기서 중단, 절대로 진행이 되지 못하게 되죠. 당시 분양가 책정에서 분양가가 시세보다 너무 낮아 건설 원가 회수가 어렵다는 이유로 차일피일 미뤄져서 삼 년의 세월이 흘러 지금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러나 작년 유월에 우정병원 부지가 공식적으로 공공택지로 지정을 받고 분양가 상한제 단지로 확실하게 정리가 되는 바람에 분양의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엊그제 과천시 이 차 분양가 심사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우정병원 부지 아파트 분양가를 결정했습니다. 평당 이천오백구십사만 원. 작년 구월에 분양했던 과천지정타 세 개 단지보다 평당 이백만 원가량 높아진 금액입니다. 그러나 시행사가 요구한 액수보단 확실히 분양가를 낮췄다는 얘기가 들려오는데요. 일단 유월 말이나 칠월 초에 일반 분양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지체된 시간이 길었으니 본격 속도전에 들어갈 예정이죠. 일단 주변 시세 아파트 값이 평당 오천만 원을 웃돌고 있는 상황이라 우정병원 부지 신축 아파트는 과천에서 나오는 확실한 반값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오구제곱 육억 이천선, 팔사제곱 팔억 육천선입니다. 주변 시세를 보면 과천 위버필드 이십 평대가 십삼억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죠. 삼십 평대는 십육억대입니다. 이렇게 되면 시세 차익이 거의 육억에서 팔억 정도 가까이 되겠네요. 청약을 준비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찬스. 일단 분양가가 구억을 초과하지 않아서 중도금 대출 가능하고요.
입주 시점에 삼십 평대가 십오억 선을 찍을 가능성은 있겠으나 위버필드만큼의 속도는 아니지 않겠느냐. 일단 이천 세대가 넘는 위버필드에 비해서 이백 세대 정도 되는 소규모 단지이기 때문에 상승세는 압도적일 수 있겠지만 상승 속도는 숨이 턱까지 차오를 만큼 진격의 거인은 아닐 가능성 높습니다. 급격하게 달아오르는 철판구이가 아니라 서서히 달아오를 돌판구이 단지가 될 가능성 높다는 얘기죠. 그러니 입주 시 십오억은 그리 크게 의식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입지 상당히 좋은 편이죠. 소규모 단지이기는 하나 뒤쪽으로 과천 위버필드, 래미안 슈르라는 굵직한 대단지들이 백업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 대단지의 상승세에 묻어갈 수 있는 잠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천 청사역이 도보로 오 분 정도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있죠. 초역세입니다. 그리고 청사역으로 지티엑스-C가 들어오죠. 걸어서 오 분 거리 안에서 광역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는 엄청나게 화려한 교통 환경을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주변 학교도 참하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문원초, 문원중, 그리고 과천중앙고 모두 도보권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왜 우정병원 부지가 뜨거운 감자처럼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었느냐에 대한 답이 바로 나오는 각이 있는 입지라고 말할 수 있죠. 일단 과천은 강남과의 접근성이 워낙에 탁월한 곳이라 굳이 지역적인 입지를 따질 필요가 별로 없죠. 과천 그 자체가 입지 그 자체니까요. 청약 자격 조건, 특별공급, 일반 공급 모두 다 지원 가능하고요. 일 순위 자격, 과천 이 년 이상 거주자 우선 공급입니다. 청약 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재당첨 제한 오 년, 지역 예치금 오 구제곱 이백만 원, 팔 사제곱 삼백만 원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부여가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기에 당첨되시면 들어와 사셔야 됩니다. 실거주 목적이 백 퍼센트인 분들에게는 하등의 문제가 없겠죠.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빠르면 유월 말, 늦어도 칠월 초에 분양시장에 나온다는 사실 염두에 두시고 과천 당해 거주자라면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틈새 분양단지라는 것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오피스텔 드디어 분양 일정 발표됐습니다. 접수는 유월 구일에서 십일 이틀간 청약홈에서 청약을 받습니다. 보통 하루 정도로 접수를 끝내는 분위기인데 아마도 동탄의 흥행 분위기를 이어갈 의도인 듯합니다. 계약은 십칠일에서 십팔일 양일간. 분양가 주변 오피스텔 시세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우미린 일 차 오피 같은 경우는 사억대를 형성하고 있는데 더 시글로 오피스텔은 삼억 원대로 가격을 낮췄습니다. 최고가 기준으로 일 구는 삼억 삼천대, 이 구는 삼억 칠천대입니다. 일단 가격이 조금이라도 경쟁력이 있으면 입꼬리는 올라가게 돼 있잖아요. 주거용 오피스텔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전국 어디서든 청약 접수가 가능하죠. 그리고 백 퍼센트 추첨제. 일단 아파트와는 달리 치열한 통장 경쟁, 가점 경쟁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곳입니다. 심지어 유주택자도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죠. 그러니 이런 틈새 단지는 절대적으로 피킹 하지 않을 수 없는 또 다른 방식의 주택구입 플랜 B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탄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는 동탄 테크노밸리 중심에 지어지죠. 주변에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를 비롯한 상주하고 있는 쟁쟁한 산업단지를 백그라운드로 두고 있습니다. 동서남북 산업배후를 가지고 있는 오피스텔은 주변 인프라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될 수밖에 없는 입지. 사람이 끊임없이 유입되기 때문에 이런 수요는 주변 생활 환경이 극적으로 바뀔 수 있게 하는 본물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환골탈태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주변에 흩어진 산업배후, 그 지역 전체의 기존 생활 인프라를 해체시켜서 또 다른 그림으로 대체해버리는 다이나믹 시티를 만들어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주변 산업배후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오피스텔 단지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한 개동 오피스텔 백삼십이 실을 분양하게 됩니다. 평형은 사, 오 제곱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사이즈는 일 점 오 룸형과 이 룸형으로 구성이 됩니다. 오피스텔이라 아주 컴팩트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특이한 점은 테라스와 복층형 설계를 입힌 누다락을 적용해서 실제 체감으로 느껴지는 공간이 보다 더 넓어 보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적은 평수 안에서도 실사용 면적을 최대한 확보하려는 노력이 보이고요. 주변 환경, 동탄역이 도보로 이십 분 정도, 초초초 역세는 아니지만 일단 동탄역이라는 센터의 분위기에 편승할 수 있는 동반상승 후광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충분히 굵직한 오피스텔 단지가 될 가능성 높습니다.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는 비록 오피스텔 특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소형 평수지만 엄청난 입지에 들어서는 신축 주거형 오피스텔, 게다가 평형 설계를 복층형으로 디자인, 누다락 개념으로 창의적인 공간을 열어놨다는 점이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겠네요. 이곳은 전매 제한이 적용이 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그러니까 입주 시점까지는 전매가 불가합니다. 일단 간장, 된장처럼 초입지에 푹 묵혀두는 건 마이너스 프리미엄 리스크 여지는 전혀 없죠. 확실한 플러스 프리미엄으로 갈 겁니다. 탁월한 차선의 선택은 최선의 결과도 가져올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그렇게 목말라 했던 서울 분양 한 곳이 공식적으로 나오죠. 바로 래미안 원베일리입니다. 당초 유월 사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낼 예정이었지만 분양 승인이 늦어져서 삼 일 늦춰진 유월 칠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냅니다. 드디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래미안 원베일리가 분양시장에 나오네요. 분양 일정은 일 순위 접수 유월 십칠일, 당첨자 발표 이십오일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입니다. 분양가가 평당 오천육백오십삼만 원이라는 부담은 있지만 여기 청약할 사람은 다 하게 돼 있죠. 그래서 경쟁률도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가점이 되고 자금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래미안 원베일리를 결코 지나쳐선 안 되죠. 상급지에 내 집 마련하려고 지금까지 아껴뒀던 통장과 자금 어디에 쓰시겠습니까?
단 입주 시 십오억을 넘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진행이 어렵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금 계획을 세우셔야 할 겁니다. 주변 시세는 아크로리버파크, 래미안 퍼스티지 평당 일억 정도 하기 때문에 원베일리의 평당 오천만 원은 상대적으로 볼 때 저렴한 분양가라고 할 수 있죠. 아마 이곳에 당첨되신 분들은 시세 차익 십억 이상의 혜택을 충분히 누리시게 될 듯합니다. 원베일리 이천구백구십 가구 중에 일반 분양 물량은 이백이십사 가구. 원베일리의 입지 말해 뭐합니까? 신반포역과 고속터미널역 사이에 위치해 있죠. 고속터미널은 삼 호선, 칠 호선, 구 호선으로 환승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이고요. 분명 진입장벽은 높지만 일단 당첨되면 서울 상급지라는 하늘을 비상하는 용그림 가운데 최후로 용의 눈을 그려넣는 방점을 찍게 되는 일이 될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과천 우정병원 부지 아파트 분양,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확실한 반값, 틈새, 황금 입지 아파트다. 동탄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오피스텔, 가점과 통장을 팽개치고도 경쟁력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 단지에 당첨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평당가가 높지만 주변 시세 대비 여기도 반값, 당첨된다면 상급지에 반짝거리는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